네, 우리 한번 같이 기쁘게 한번 우리 서로 양옆에 인사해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네. 네, 오늘 부활절 온가족 예배를 맞이하여서요, 헛되지 않은 수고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오늘은 온가족 예배에서 어린 자녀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 제가 질문을 좀 할게요. 어린 여러분, 네, 오늘 부활절이죠. 여러분, 부활이라는 뜻이 무슨 뜻인 줄 아세요? 부활? 부활. 뭐죠? 맞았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난 거죠. 네. 우리 어린 자녀들 알고 있는데 너무 똑똑하죠, 여러분. 네. 근데 부활의 한자의 뜻을 보시면요, 정확히 얘기했죠. 다시 부자, 그 다음에 살다의 활자의 합성어로 다시 살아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뜻은요, 사실 성경의 부활 의미를 다 담지 못하고 절반만 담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성경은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여러 차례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우리 어린 여러분, <laughs> 여러분 성경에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 있죠? 네, 여러분 중에 그 중에 알고 있는 사람 이름 한번 대보실래요? 예수님 말고, <laughs> 예수님 말고 또 누가 있을까요? 누가 있을까요? 네, 누구? 네, 제가 목사님 알려줄게요. 구약에서 보면은 여러분 대표적으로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다시 살린 사건이 나옵니다. 또 신약에 보시면 바로 우리 예수님이 살리신 사람들이 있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라든지 나인성 과부의 아들, 그리고 베다니의 나사로. 여러분 나사로 아시죠? 나사로를 다시 살린 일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요 이것을 부활이라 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뭐라고 부르죠? 소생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말하는 부활은 다시 살아난 후에는 죽지 않고 영원히 영원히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앞에서 소개한 인물들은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긴 했지만 얼마 후에는 다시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그냥 어느 정도 죽음의 시점을 좀 지연시킨 것 뿐이었습니다.
또한 성경에서의 부활은요, 처음 창조되었던 몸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몸으로 새롭게 창조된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어린이 여러분, 네, 여러분 자꾸 앞에 떠들면 자꾸 부를 거예요. <laughs> 어린이 여러분, 여기 앞에 뭐가 달려있죠? 맨 위에? 나비. 왜 나비가 달려있을까요? 우리 부활절 때마다 이 나비가 달려있죠? 왜 그럴까요? 네. 지금 목사님의 말을 잘 들었으면 대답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비가 누에고치에 있다가 완전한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죠. 이처럼 예수님께서 완전한 다른 모습으로 변화됐다는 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비라든지 우리가 달걀을 그렇게 이제 서로 주곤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예수님의 변모되신 모습 때문에 제자들이요, 처음에는 곧바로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될 것을 돌아가시기 전에 실제로도 보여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7장 2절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 예수님의 모습이 어떻게 변했다고 해요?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지는 변화가 일어났고, 구약의 위대한 인물인 모세와 또 엘리야와 함께 대화를 하십니다. 이때 이미 온전히 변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이 말은 이 땅에서 연약한 육체로 살던 모든 사람들, 예를 들면 뇌성마비 등 질병이나 지체 장애인으로 죽은 사람이 부활할 때는 어떻게 된다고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온전한 몸으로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적 부활의 의미를 다시 정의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육체적 죽임을 당하지만 하나님의 살리심을 받은 후 영원히 죽지 않은 몸이자 완전히 새로운 몸을 입는 것을 성경적인 부활이라고 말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어린 여러분, 네, 조용했는데 너무 조용해서 착해서 질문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성경에서 이런 조건에 맞게 온전히 부활하신 인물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신 것이죠. 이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주는 신앙적인 고백문이 있는데요. 바로 우리가 예배 때 조금 전에도 같이 예배 가운데 했고요. 또 매주 고백하는 사도신경이 그렇습니다. 어떤 부분의 내용일까요? 사도신경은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라고 우리가 매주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2000년 전 금요일 오후 3시에 돌아가셨고요. 오늘이죠. 부활절 새벽에, 주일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즉 3일 만에 부활하셨다고 고백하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신화나 어떤 사람의 상상이 아닌 실제로 목격된 역사적인 사건이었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부터 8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요, 다음과 같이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적 사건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좀 길지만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 자세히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즉 예수님을 사역 당시부터 따라다녔고 알고 있었고 십자가에 죽으신 후 부활하신 그 주님을 직접 본 사람이 얼마나 있다고요? 제자들 외에도 지금도 500여 사람이나 살아있고 더욱이 자신도, 사도 바울 자신도 주님을 직접 목격했다는 진술이자 강력한 증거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신경을 더 보시면요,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 외에도 장차 부활을 동일하게 경험하게 될 다른 인물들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어느 부분일까요? 네, 우리가 고백하죠. 몸의 부활과 성도의 몸의 부활과라는 표현을 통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 땅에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가 다 이와 같은 부활의 모습으로 깨어나고 변화될 것이라고 증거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장차 어떻게 변하게 될지, 어떻게 새로운 모습으로 변하게 될지, 부활하게 될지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설명해 주는 부분이죠. 50절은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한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하나님 자녀들의 영혼은 구원받았지만 죽으면 썩어질 우리의 육체는 그 오실 그 거룩한 하나님 나라를 그대로 받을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죠. 하지만 이러한 육신의 문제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재림의 때에 완전히 해결된다고 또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결받을까요? 우리가 지금 죽으면요, 이 육체는 티끌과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은 낙원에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우리의 육신의 티끌과 함께 우리의 영은요, 신비롭게도 새로운 몸으로 변하여 부활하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런 변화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5장 51절 52절은요, 이렇게 증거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변화되리라. 썩지 아니할 완전한 몸으로 온전히 변하여 재림하신 주님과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간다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요, 부활신앙이라고 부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늘나라를 약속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장차 일어날 부활의 의미와 또 장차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미리 알고 또 이해하고 확실히 믿게 될 때, 즉 부활신앙을 가지게 될 때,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요, 가장 먼저 나타날 수밖에 없는 변화가 생깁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신앙을 믿게 되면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어떤 대담함이 생길까요? 바로 죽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 인생은요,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이 있죠. 바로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본인이 언제 죽음을 맞이할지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죽음에 대한 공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세상 사람들을 더욱 두렵게 만드는 것은요, 이 죽음이라는 커튼 뒤에 도대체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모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영원히 살고 싶어 하죠. 하지만 여러분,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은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 이후에 펼쳐질 일들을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공포에 떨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를 죽음의 공포에서 자유하게 하는 그 능력과 진리가 무엇인가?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이기도 한데요. 바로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포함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음을 부활로 이기셨다는 진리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역시 예수님처럼 부활로 죽음을 이길 수 있다는 진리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오늘 말씀 55절부터 57절에서 담대하게 사망을 향해서 선포했는데요. 제가 쉬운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에 있느냐? 죽음아, 너의 독침이 어디에 있느냐? 죽음의 독침은 죄요, 죄의 권세는 율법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죽음 앞에 우리는 선포할 수 있습니다. 너 어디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 앞에 네가 어디를 나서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너를 승리하리라. 부활 신앙이 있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앞에서도요, 물론 슬프지만 그러나 그 슬픔보다 더 큰 하늘의 소망으로 죽음 이후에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부활 신앙을 가진 기독교인들은 죽음을 뭘로 여기겠습니까? 부활의 통로로 보기 때문에 설사 내일 죽는다 하더라도요, 어떻게 담대히 나갈 수 있어요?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내가 주를 기다리나이다. 이렇게 죽음을 은혜 가운데 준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때부터요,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영생의 부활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소망 가운데서 과감히 순교하며 십자가의 길을 오늘까지도요, 묵묵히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부활을 기대하는 우리, 여러분들 부활을 기대하십니까? 네. 여러분, 부활을 기대하는 우리는요, 현재 이 땅에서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부활이 우리 안에 신앙이 있는데, 그러면 부활 있는 신앙 있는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58절에서 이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먼저 뭐라고 말씀하시죠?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라라고 권면합니다. 이 말씀을 전한 사도 바울이 살던 당시 고린도 교회는요, 이 부활 신앙을 뒤흔드는 거짓 교사들로 인해서 교인들이 굉장히 혼돈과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죠. 오늘날 세상에도 또 심지어 교회 안에도 부활 신앙을 의심하게 하고 흔드는 이단 사상이 버젓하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올바른 부활의 진리를 잘 배우고 제대로 이해해서 흔들리지 말고 굳건하게 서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부활신앙은요, 단지 부활절에 1년에 한 번 이 설교를 통해 듣는 것으로 끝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가 지난 고난주간 동안 여러 차례 살펴본 것처럼 부활신앙, 다시 말해서 말하면 내세신앙은요, 십자가 신앙과 함께 복음의 핵심 중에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신앙과 부활신앙은 우리가 끝까지 지키고 이 두 가지의 신앙이 있을 때 우리는 어느 시험과 도전과 사탄의 유혹에도 이겨낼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요, 부활에 대해서 정기적으로 다루고 우리 성도님들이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도록 계속해서 양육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이 부활신앙이 약한 성도, 부활신앙이 약한 교회는 교회가 빠지는 곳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기복신앙. 계속 복복하죠. 이 땅에서 복을 찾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장 큰 하늘나라의 복, 부활의 복을 모르기 때문에, 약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아웅다웅 다투며 복복하고 기복신앙을 찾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요, 앞으로 몇 주 동안 이 수요 집회 시간에 이 부활의 신앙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렇게 말하죠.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주의 일은 어떤 일을 말하는 것일까요? 주의 일이란 예수님께서 늘 말씀하시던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도요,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면서 자주 나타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전하셨다고 말씀하시죠. 사도행전 1장 3절의 말씀입니다. 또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여러분, 그럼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은 어떤 일을 말하는 것인가? 우리는 종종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때요, 교회와 관련된 일을 주의 일이라 생각하고 그 외의 일은 세상 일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요, 주의 일을 그렇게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구분하여 놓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일과 기적을 베푸시는, 예수님께서는요, 이 가르치는 일과 기적을 베푸신 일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셨지만 또 어떤 부분을 하셨죠? 제자들과 또 일반 사람들과 함께 먹고 자는 일상생활을 통해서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셨던 것이죠. 오늘처럼요, 우리 자녀들과 또 우리 어린 자녀들과 청년들이 함께하는 온가족 예배 기악팀이 예배 가운데 연주를 하는 것도 귀한 하나님의 일이지만 각자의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수 있도록 거룩한 삶을 함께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는 것이죠. 반면에 여러분, 아무리 교회 안에서 일을 했더라도요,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않는 일이라면 그것은 그저 세상 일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수고라고 말씀하고 있죠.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 주의 일을 위해 행한 모든 수고가 절대로 헛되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라는 말은요, 우리들의 주를 향한 수고가 헛된 것인지 아닌 것인지 판단하는 기준은 우리 사람에게 있지 않고 오직 주님에게 있다는 점을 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따라서 여러분, 부활은 우리가 매일매일 직면하는 현재의 삶의 원동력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을 살아가시고요, 내일을 살게 하는 그 능력과 원동력이 무엇이 되어야 한다고요? 복음의 두 가지 정수, 하나는 십자가의 신앙과 하나는 부활의 신앙이 매일매일의 삶의 원동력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와 성도와 이웃을 사랑하고 섬긴 일들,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했던 일들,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일터에서 복음을 전하고 소명을 감당한 일들, 또 나아가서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그렇게 기뻐하셨던 이 자연을 보호하고 환경 오염을 줄이기 위해 노력했던 그 작은 일들까지도 주님께서는 헛되다고 얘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귀하다고 인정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께서는요, 부활의 삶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한 말씀으로 정리해 주셨는데요. 그 말씀이 바로 마태복음 16장 24절의 말씀입니다. 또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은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함께 죽고 주님의 부활로 함께 사는 신비로운 연합을 지금 알려주시고 계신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할 때 주님과 연합할 수 있다고요? 십자가 위에서 우리 죄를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우리가 살아날 때 주님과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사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신비로운 연합을 그렇게 이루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요, 그 연합의 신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또한 말씀해 줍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주님과 함께 죽어야 부활하신 주님이 내 안에서 함께 사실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죽을 수 있습니까? 우리의 고집센 자아가 죽고, 우리의 악한 옛 습관이 죽고, 우리의 이기적이고 욕심 많은 세상적인 꿈이 주님 안에서 죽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잠자리에서 하루를 돌아보면서 여전히 그리스도와 함께 죽지 못했던 나의 자아를 회개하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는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렇게 실천하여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매일 죽고 매일 부활한다면 그로 인하여 우리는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의 삶이 보면 하루하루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뭐가 이렇게 힘들고, 뭐가 이렇게 어렵고, 뭐가 이렇게 막힌 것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요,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 땅이 다가 아니라 그 기쁜 하늘나라, 그 영광의 주님이 기다리고 계신 그곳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십자가를 붙들며 오늘에 애쓰고 또 내일에 힘쓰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의 모든 수고들을 기억하시고 귀하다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부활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부활에 관한 말씀을 통하여 부활신앙과 그 삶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부활의 사실을 부정하고 애써 외면하면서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 주님의 사랑과 자비를 막으려 하지만 사탄의 사망 권세를 다 이기시고 무덤에서 살아나신 주님처럼 저희들 역시 저희를 둘러싼 죄악의 사슬들을 완전히 끊게 하시고 빛의 자녀로서 거룩한 성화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상적 염려와 죽음의 두려움으로 가득했던 우리의 마음을 부활의 신앙으로 충만하게 하시사 주님처럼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십자가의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때로 생각지도 못한 어려움과 곤란함이 닥칠지라도 우리 삶에 이미 왔고 또 장차 주님의 재림의 때에 완전하게 임할 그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날마다 찬양과 기도, 예배의 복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 배운 부활의 은혜와 능력의 깨달음 가운데 한 주간에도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복된 말씀을 전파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함께한 어린 자녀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시사 그들의 갈 길을 항상 밝게 보여주시고 또한 보여주신 그 비전을 다 이루어드리는 능력 충만한 자녀로 세워주옵소서. 감사드리며 부활의 첫 열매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